잘 못하는 거 아니야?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. 안녕하세요, MASTER입니다. 제가 오늘 아주 귀하디 귀한 영업 비밀을 하나 알려드릴까 합니다. 그 비밀인즉 펌에 대한 영업 비밀인데요. 저는 주 종목이 펌이기도 하고 예약창이 열리자마자 우다다다다다 들어오시는 분들이 좀 감사하게도 많은데요. 이렇게 될 수 있는 그 노하우, 그 노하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저는 이런 질문을 많이 받는데요. C컬 펌 할 때 로드 몇 호로 몇 바퀴 winding 하세요? S컬 펌 할 때 로드 몇 호로 몇 바퀴 winding 하세요? 이런 질문을 정말 많이 받거든요. 그런데 이 질문에 저는 매우 한결같은 답변을 드립니다. 케바케라서 모발마다 다 달라요 라고 딱 떨어지지 못하고 굉장히 애매모호한 답변을 드립니다. 이렇게 답변을 드리면 좀 이렇게 실망하시는 듯한 느낌을 받고는 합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밖에 답변을 드릴 수가 없느냐? 진짜 케이스마다 전부 다 다르기 때문이죠. 이 질문 자체가 어떤 느낌이냐면, 예를 들어서 제가 셰프예요. 저한테 이런 질문이 들어오는 거죠. 나 스테이크 미디움 레어로 할 건데 몇 분 구우면 돼요? 이렇게 물어보는 것과 좀 비슷한 결이라고나 할까요? 그럼 제가 아, 십 분 구우면 돼요 라고 말씀을 드리면 그럼 십 분 구우면 똑같이 미디움 레어가 될까요? 어, 저는 잘은 모르지만 그렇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일단 재료의 두께, 재료의 상태, 컨디션, 사용하는 도구, 뭐 불의 화력 이런 것들이 조건이 다 다를 거예요. 일치하지 않는다면 그렇게 딱 떨어지는 숫자로 수학의 정답을 말하는 것처럼 대답을 할 경우에는 오히려 그게 더 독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실제로 결과물도 그러하고요. 그래서 저는 굉장히 애매한 답변을 드릴 수밖에 없는데요. 그래서 permer 같은 경우에는 로드 몇 호로 몇 바퀴 winding 이런 식으로 디자인을 계산을 하면 정말 엉뚱한 당황스러운 결과물이 나올 확률이 생각보다 되게 높습니다. 물론 당연히 답변을 딱 떨어지는 숫자, 정확한 수치 이렇게 아주 명쾌하게 답변을 드린다면 너무나 편하고 서로가 좋죠. 하지만 현실은, 결과물은 <laughs> 그러하지 못하기 때문에 모든 조건이 다 다르고 고객마다 모발의 특성, 화학시술 히스토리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다른 조건입니다.
그래서 다 다른 결과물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것을 한 가지의 매뉴얼로 접근하려 하지 마시고, 이것은 굉장히 위험하거든요. 퍼머 할 때 우리가 약을 바르는 연화 작업이라는 걸 하잖아요. 그때 꼭 컬 테스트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경험이 늘면 늘수록 직감적으로 알 수는 있습니다. 이분의 유형은 이십사 밀리미터 롤을 이용해서 뭐 두 바퀴 들어가면 되겠다, 이십이 밀리미터 롤을 이용해서 한 바퀴 들어가면 되겠다, 이렇게 경험치에 의한 데이터는 존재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그 경험치도 사실은 틀릴 수가 있어요. 이거는 어찌 보면 감이거든요. 그래서 이 감보다는 내 눈에 정확하게 보이는 객관적인 것을 참고하시는 게 더 좋은데요. 이 객관적인 게 바로 연화 컬 테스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약을 바르고 어차피 바른 약에 로드를 하나 감아주시는 거예요. 로드를 하나 감아서 그 로드 대비 나온 컬을 봤을 때 컬이 생각보다 강하게 걸린다. 그럼 컬이 강하게 걸리는 모발에 속하는 것이고, 이 로드와 일치한 컬이 형성된다. 그럼 내가 계획한 스탠다드로 들어가면 되고, 아, 분명히 지금 시간이 다 되고 분명히 다 연화가 되었는데 컬이 상당히 늘어진다. 이런 컬 테스트 결과가 나온다면 그 모발은 상당히 늘어지는 타입의 모발에 속하는 겁니다. 이때 고객에게 한번 살짝 물어보시는 것도 좋아요. 혹시 펌이 좀 빨리 풀리거나 안 나왔던 경험 혹시 있으신가요? 이렇게 여쭤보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인데요. 제 경험상 컬 테스트를 했는데 컬이 늘어지는 모발이다. 그러면 고객께도 여쭤봅니다. 혹시 컬이 빨리 풀리거나 좀 늘어졌던 경험 있으신가요? 여쭤봤을 때 거의 대부분은 yes 라고 대답을 합니다. 펌이 잘 안 나와서 고생을 했다던가 아니면 샴푸 한두 번만 해도 컬이 풀리는 경험이 너무 많았다, 이런 대답을 주시는 경험이 상당히 많았습니다. 이런 유형이라면 로드의 선정 그리고 바퀴수 이런 것들을 조금 더 공격적으로 선택을 해야겠죠. 이렇게 모든 조건이 다 다르고 다 변수로 작용하기 때문에 어떠한 디자인에 대한 레시피를 물어보셨을 때 딱 숫자로 떨어지는 답변을 드리기 상당히 힘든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. 상당히 힘들다기보다 저도 편하게 대롤 한 바퀴 반이요 이렇게 답변을 드려도 되죠. 하지만 이렇게 답변을 드리는 건 잘못된 정보를 드리는 거기 때문에 저는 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그렇게 답변을 드리지 못하고 듣는 분들이 좀 답답해 하시더라도 케바케입니다. 꼭 컬 테스트를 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. 컬 테스트를 꼭 해주시고, 생각보다 컬이 강하게 걸리는, 예를 들면 곱슬인 경우에 이런 경우가 더 많거든요. 그러면 조금 더 크게 계산을 하시면 되고, 좀 늘어지거나 컬 형성이 잘 안 되는 좀 이런 현상을 보인다면 조금 더 공격적으로 로드 선정을 해주시고 바퀴수도 조금 더 공격적으로 해주시면 더 좋은 결과물이 나온다는 사실. 펌이 잘 되지 않았을 때 빠른 시일 내로 우리가 다시 해드리는 것, 재시술 해드린다, 에이에스 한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, 이거 좋아하실 분들 없습니다. 웬만하면 한 번에 원하는 대로 쫙 나오는 것을 다들 원하고, 이렇게 미스가 나면 그 디자이너에 대한 신뢰감이 떨어지고, 아, 잘 못하는 거 아니야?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이런 실수가 나오지 않는 게 더 좋습니다. 처음 뵙는 분이던 단골이던 이건 모두 마찬가지고요. 이러한 모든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꼭 컬 테스트를 하시면 됩니다. 컬 테스트 결과물이 여러분에게 힌트를 드릴 거예요. 로드를 어떻게 선정하고 어떤 방식으로 들어가야 할지 이 컬 테스트 결과물이 힌트를 주고 있답니다. 저는 이 방법으로 실수의 확률이 확실하게 줄어들었고, 어, 뭐 예를 들어서 승률 같은 거죠. 승률이 상당히 높은 편이고 고객 만족도도 좋고, 아, 펌이 여기서 하면 잘 나와요, 뭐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해주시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다음번에도 도움이 될 만한 영업 비밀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